그러니까 일로 들어왔는데 자 다시 일로 왔나봐요. 저 반대쪽으로 안 가고. 근데 헷갈릴 수밖에 없는 게 구조가 똑같아. 좌우가 대칭이에요. 헷갈리지. 그래, 북관으로 가야 되는데. <laughs> 열쇠가 없대. 여기서 열쇠를 찾아야 되나봐요. 여기를 갈 수 있다는 게 수상한데요? 이런 구조를 찾아서 근데 이거는 의도했는 것 같지가 않고 개 중에 열쇠가 있다는 건가 그럼? 긴 의자 앉으면 안 돼요. <laughs> 버그 걸리네요. 여기 있네. 그래, 물속에 있었네. 뭐야 저건 또. 람솔 여기 들어왔었네. 야, 쏘지마. 야, 나 피 빨아야 되는데. 야, 뭐야 이것도. 야, 계속 도망다니다가 때려잡을 수 있는 애가 나오니까 좋다. 일단 이거 읽어볼까요? 그 와일드 <laughs> 에일레이드 엘프 남자 오고 나서 도련님 용태가 점점 이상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아침에도 안뜰에서 개들과 놀고 있다고 생각했더니 개에게 이상한 주문 같은 말을 중얼거리고 계셨습니다. 분명 그 엘레이드 엘프 남자가 가르친 것이겠지요. 기분 나쁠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유리우스님께 이상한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부디 그 수상한 아일레이드 엘프의 해골을 검토해 주십시오. 암솔. 근데 당했네. 야, 이 피가 왜 이래? 야, 신나게 썰면 되는 건가요? 야, 피가 엄청 많네요. 좋았어. 피가 엄청 많은데 죽지를 않네요.
아, 아프다. 이거 도망가는 건가 봐요, 또. 아, 또 도망가는 거야, 또. 아, 이제 도망가는 거 그만. 그니까, 도망다니라는 거네요, 또. 아, 여기 길이 있구나. 창, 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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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장, 샷. 자, 이 finish move 좀 안 떴으면 좋겠다. 이거 어디 도망가? 아, 올라가는 거야? 점프해서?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얘 아까 걔 보스 아니야? 무기 들고 도망가는 애. 야, 불에 탄 시체. 야, 공격력 봐. 이나치입니다. 안 가져져요. 아, 저거 자이언트구나. 얘 내려가는 건가? 제가 자이언트네요. 이게 자이언트 무기는 못 줍잖아요. 내려가는 게 맞나봐요. 아, 또 얘야? 아, 안 보여, 안 보여. 아, 이 구조가 되게 어지러운데요? 다 이래 됐으니까 뭐 안 보여? 야, 던전을 따르기 어렵게 할 필요 없이 이렇게 만들면 대박이겠네요. 쟤들이 나한테 뭔가 쏘고 있는데 제가 안 통하네요, 저기. 여기 끝인가? 야, 너 아까 나한테 엄청 자식 뭔지 몰라도 막 그만 싸 임마. 거품이는 상자? 야, 보스인가봐요? 어? 야, 나는 이게 그 폭풍 스토나치인 줄 알았는데 아트로나치가 아니라 이게 머리가 모여서 만든 그런 거네요. 얘들 뭐냐? 야, 누가 이런데 모여서 집회하래. 불법 집회 이것들아. 어? 무자크? 일단 피 좀 빨고. 응?
무자크에게 보내는 메모. 너는 스쿠마를 끊었다고 말했었지. 그러면 어째서 어젯밤 중앙거리 복도를 어슬렁거렸지? 이제는 사모님 유형이 보인다고 할 정도다. 3개월간의 감봉은 각오하도록. 그리고 아직 스쿠마가 남아있다면 모두 버리도록 해라. 만약 다시 한번 어젯밤 같은 일이 일어난다면 너를 저택에 쫓아내라고 어르신께 말씀드려야 할 테니까. 너를 위해 하는 말이야, 무자크. 아, 랍소르가 이때까지는 얘가 마약해서 그런 줄 알았나 보다. 무자크는 가위든 뭐든지 자른다. 무자크의 가위는 뭐든지 자른다. 단단한 나무가지도 진흙의 껍질도다. 부드러운 살 따위가 나다. 어? 얘가 미치긴 미쳤었나봐요. 얘가 정상이 아닌 건 맞나봐요. 뭐냐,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그니까 너 뭘 보냐? 아, 이거 용언 버그가 걸렸구나. 이거 이제 열 수 있겠네요? 응. 응? 저 위에 시체다. 아, 또 도망 다녀야 되나봐. 일단 아이가 저 위에 있었으니까 위로 가볼까요? 뭐야 이거. 이 베네치아 왕관 꼽는 거 아니야? 애 어디 있어? 애. 꼬마 따라가야 되는 건가 보네. 아, 꼬마 저 끝에 있네요. 야, 꼬마가 도와주네. 제가 이상한 애가 아니- 왈포로 방에 갈 수 있나봐 이제. 얘가 왈포로 방이다. 문 닫고. 왈포로가 이래 죽었네. 신전의 장관? 이건 아닌 것 같다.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이 바사락 소리는 뭐죠? 일단 이건 해야 되니까 합시다. 그러니까 왈포로가 자기가 제일 먼저 해주했다는 게 이건가 보네요. 해주가 완벽하지 않았다 했으니까 뭔가 하다가 말았는 느낌이 들겠죠?
이렇게 술래잡기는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 저는 술래잡기 재미가 없어요. 막 쫓고 쫓기고 이런 거 재미없어. 싸우는 게 재밌지. 야, 또 왔네, 자이언트. 얘 또 왜 이렇게 튼튼해? 차. 오, 얘는 좀 세네요. <laughs> 길이 미로야, 이번엔. 이번엔 길이 미로야. 와, 얘가 엄청 세요. 이때까지 만났던 적중에 가장 강하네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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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코간지러. 내려가네. 어라, 제가 설마 올라왔었나요? 아우, 창문을 열었는데 밖에 뭐 꽃가루가 부는지 코가 간질간질하네요. 차. 야, 얘랑 아까 걔랑 수준 차이가 너무 난다. 아까 그 자이언트는 굉장히 세더라고요. 어? 아, 이거 뭐 내려가는 게 맞아? 아, 이거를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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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려가나 봐요. 그렇지만 남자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죠. 저장 한번 하고. 저장하고 나서, 아, 용언 버그가 걸려서 용언을 못 쓰지. 아, 답답하네. 그럼 뛰어가야 돼. 용언 버그 걸려서 용언이 안 나가요. 어라, 풀렸네? 그럼 뛰어내리는 걸로. 우후. 까꿍. 얘 또 있지. 아이고, 아이고.
3mm 시체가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왜 또 있다는 말을 쓰지 내가? 그렇지, 아까 얘 시체 보지 않았나요? 위에? 아까 한번 만났던 것 같은데? 얘 왜 또 죽어있냐? 또 죽어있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두 번 죽이는 거야. 야, 구조렉 걸린 거 봐라. 프레임 막 삐 떨어지네요. 소리 들린다. 어딨어? 아! 왜 또 너니? 점프력 높지? 이런 건 생각도 못했을 거다. 나 이동 속도가 왜 이리 느리냐? 아이고. 내가 이동이 느린 게 이거 프레임 때문이 아니었나봐. 느려졌네. 뛰어내려. 아이. 어? 아, 물이 얕은 거구나. 덤벼 덤벼. 어씨. 으아, 둘이었어. 예, 얘들 무기 떨구면 끝이지. 아이고, 아이고, 넷이었다. 헤헤. 야, 요건 몰랐지. 얘들 무기 떨구면 또 도망가요. 무기만 어떻게든 떨구면 돼. 레버를 4개 다 동시에 키는 건가? 야, 비켜. 야, 비켜. 죽고 싶어. 비키라 했다. 아, 무슨 죽여서 죽지도 않아. 야, 비켜, 비켜, 비켜. 야, 너도 비켜. 야, 4개 다음에 이거 열리는 거 아니었어? 어? 레버랑 상관이 없는데? 이 레버는 뭐지, 그럼? 또 레버 4개를 다 작동을 시켰는데 레버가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이속은 왜 이리 느려졌는지. 응? 누구 있다. 보스 스멜. 당신은 누구요? 어? 왈포로? 어이, 당신 스탠다드에 그 무기 들어갔네. 오, 튼튼한데요? 야, 무기 죽었냐? 안 기다려줘, 이 새끼야. <laughs> 야, 얘 장비가 되게 좋아 보이는데 아무것도 못 뺏겨? 아, 심하다. 얘가 여기 보스가 되어 있네요. 유리아방 열쇠를 얻었대요. 그 정신 나간 여자요. 여기서 뭐 만들라고 이런 걸 챙겨놨나? 화염소금 가지고. 응? 밖에 누군가 있다, 그죠? 막 저벅저벅한 소리 들리잖아요. 유리아 방을 찾아야 되네요. 야야야야야야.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 아, 나 정말. 아이씨. 여긴 아닌 것 같고. 야, 쟤를 제끼고 와서 다시 찾아야 돼, 그럼? 이런 데 들어오면 안 되는 거잖아. 용원 쿨이 돌아오면, 아, 기어다니는 소리가 아니라 뛰어다니는 소리인데? 자, 갑시다. 얘를 제끼면, 기어다니네요? 아, 당했다. 당했다. 기어다니네요. 오, 그래도 여기서 붙어있는 거 너무했다. 로드를 피할 수가 없겠네. 아, 저장해놓고 해야 되는구나. 망했어요.
망했어요. 다시 뛰어가자. 비켜. 아, 저 레버를 안 당기면 이런 걸로 막혀져 있구나. 야, 무기 떨가서 빨리 쳐. 오, 얘들이 정말 센데? 세다, 진짜. 아, 쳐, 쳐, 쳐. 좋았어. 야, 비켜. 다 비키라고. 넌 그냥 땅. 쫙. 저장을 해야겠다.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다.